이번 순서는 한지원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 시간입니다.
며칠 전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의 출범식이 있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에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원불교 교법의 사회화를 위해 애쓰는 단체들의 모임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단체의 별명이 참 재미있네요. 원씨네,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의 첫 글자를 조합해 만들었는데요. 마치 우리 가까운 이웃을 부른 듯한 느낌이죠. 원씨네.
네, 원불교 이 세기 대사회적 교화의 거점이 될 우리들의 이웃, 원씨네 식구들을 지금 만나러 가겠습니다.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 원씨네가 원불교 교법의 사회화를 위한 힘찬 출발을 다짐하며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출범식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졌는데요. 평화의 친구들 이사인 최원심 교무의 사회로 진행된 봉고 기도식에 이어 이 부에서는 원불교 환경연대 사무처장인 이태응 교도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원불교 사회개벽 교무단, 원불교 인권위원회, 사단법인 평화의 친구들, 원불교 환경연대, 둥근 햇빛발전 협동조합 이 다섯 개 단체는 그동안 평화, 인권, 환경, 에너지, 정의라는 키워드로 각각의 현장에서 활동해왔는데요.
그동안 시민사회 운동을 해왔던 다섯 개 단체들이 이렇게 모여서 그 좀 시너지를 내고자 합니다. 각각 단체들이 다 하나같이 좀 어렵고 열악한 환경이지만 하나로 모였을 때는 그 연대의 힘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심에 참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참으로 기쁘고 소중하고 은혜로움에 한마음 큰 성원을 올리옵나이다. 둥근 햇빛 발전 협동조합 대표단이 함께 올립니다.
칠월 육일 창립총회를 개최해서 동기 백 년에
먼저 사회개벽 교무단의 최서연 교무는 원씨네 다섯 개 단체 중 삼십 년이라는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단체라고 사회개벽 교무단을 소개했으며, 원불교 인권위원회 위원장 류문수 변호사는 인권 상황이 좋지 않은 지금 상황에서 인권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를 참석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사단법인 평화의 친구들 오민웅 변호사는 대종사님의 이념 아래 국내 평화통일운동과 세계 평화운동과 관련한 많은 활동을 젊은 활동가들과 함께하고자 한다고 강조하고, 이어 원불교 환경연대 상임대표 일산 김선명 교무는 천구백팔십육 년 영광 핵발전소에 반대하며 천지보훈회로 활동을 시작한 원불교 환경연대는 현재 탈핵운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교법의 사회화에 함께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둥근 햇빛 발전 협동조합 오수산나 사무국장은 인사말에서 둥근 햇빛 발전 협동조합은 삼 년 된 단체지만 벌써 아흔 개의 햇볕 교당을 세우고 있으며 앞으로도 꾸준히 대체에너지 개발을 계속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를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일 위안부 합의 원불교 환경연대는
이어진 덕담에서 이선종 원로교무는 교단의 눈이 밝아지고 밝은 눈을 가진 교무님들이 시민운동에 마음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고 진실성, 신뢰성, 공익성, 헌신성, 전문성을 바탕으로 뚜렷한 신념과 사명감을 가지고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에 헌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백년기념성업회 사무총장 정상덕 교무는 엔지오 활동가로서 외로울 때가 있더라도 많은 인간관계를 맺으며 열심히 나아가길 바란다고 격려했으며, 황도국 서울교구장은 대종사님의 기본 바탕인 시대화, 대중화, 생활화를 실천하는 소박하고 조촐하게 출발하는 원씨네 출범식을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사회교화 개척교무로 발령받아 원씨네를 이끌고 있는 일산 김선명 교무는 그동안 활동해온 모든 시민단체 활동가들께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 시민사회 네트워크라는 이 네트워크라는 이 다섯 개 단체의 그 근원을 생각해 보면 앞서서 많은 우리 선배님들, 재가 출가 교도님들이 땀 흘려서 이뤄놓으신 결과입니다. 이러한 결과가 사장되지 아니하고 그대로 몇 명이 연속될 수 있는 그 동력의 고리를 예, 만들어 가자라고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제 재가 출가 교도님들과 더불어서 대종사님의 이 경륜이 이 사회 속에서 늘 맹맹히 살아 움직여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불교 이 세기 대사회 교화의 거점이 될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의 출범식에서 시대를 보라는 대종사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매거진원 한지원입니다.